아, 일단 반갑습니다. 일본 왔고요. 어, 방을 좀 보여드리자면, 으, 추워. 이렇게 베란다 문을 탁! 어, 씨발, 존나 밝아. 이렇게 일본 집이 보이고, 아이고, 오하요고자이마스. 약간 そんな感じですよね. 그리고 지금 집에는 이렇게 어 뭐가 많고 유, 많, 어 뭐가 많이 있고, 예, 컴퓨터 장비 들고 오는 거 존나 힘들었고, 여기 딱 카가미 일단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계속해서 교회 사람들이 물건을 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빨래도 해야 되고 지금 난장판입니다. 그리고 딱 이렇게 문을 열어주고 나가면은 오, 日本です. さすが日本. 낭만 느껴지지 않습니까? 그리고 제가 키가 두 개가 있는데 키링은 우리 미완미. 그리고 이렇게 쭉 와서 문을 열면 이렇게 약간의 작은 교회이자 게스트룸이 있습니다. 공용 공간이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야마하 일렉트론. 야마하 뭐 약간 신디사이저인가 이게? 뭔지 잘 모르겠는데 야마하 존나 비싼 기타 있어요. 아, 드럼은 원래 옛날에도 있었는데 없어져가지고 딴 데로 나중에 옮겨주신다고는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, 여기 뭐 냉장고 있고, 여기도 기본적인 것들이 있습니다. 아, 너무 좋죠? 냉장고를 열면 어제 교회에서 먹다 남은 <laughs> 음식을 싸주셔가지고 이거 하나 먹겠습니다. 하고 귤 하나 먹읍시다. 음. 日本人ですよね。 <laughs> 嬉しいですよね。 <laughs> 아, 솔직히 존나 추워요. 아, 진짜 일본이 겨울에 가장 춥게 사는 나라라는 말이 있던데 이게 건물들을 다 나무로 지어서 그런가? 방온이 안 돼. 진짜 존나 추워가지고 지금 전기담요라고 이게 또 있거든요. 전기 모후. 그러니까 전기장판 같이 전기 코드가 있어가지고 담요에 연결을 하면 이제 열에너지로 만들어주는 전기를. 일단은 아까 방 어느 정도 보여드렸듯이 그게 월 삼십오만 원. 지역은 이제 후쿠오카. 일본이 이렇게 길게 있으면은 <laughs> 이거 이거는 다 제가 뭐 여행 갔거나 여행 가고 싶어가지고 찍어둔 약간 가고 싶은 장소들인데, 저는 여기 후쿠오카. 제가 지금 상황이 안 좋잖아 솔직히. 근데 진짜 감사하게도 진짜 여기저기서 제가 여, 지금 여기 일본 와서 산 물건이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다 받았거든요 그냥. 그래가지고 돈지락이 많이 됐습니다. 그리고 총 생활비 한번 계산해보니까 한 달에 팔십만 원쯤 정도 될 것 같더라고요. 앞에 영상에서 말했듯이 부모님한테 이천만 원을 받아왔어요. 근데 어머니께서 사실상 지원해준 느낌보다 원래 제가 아버지 유통에서 돈을 안 받고 일을 했어가지고 일 년 한 팔 개월 정도를, 결국엔 뭐 사업이 개좆돼서 아 모르겠어요. 나 생각도 하기 싫어요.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자고. 뭐 우울한 얘기를 계속해. 일본이 식비가 싸긴 싸더라. 야, 어느 패밀리 레스토랑 가니까 뭐 피자가 삼천, 사천 원 하던데? <laughs> 진짜 존나 싸가지고 어우 개꿀. 바로 그냥 두 그릇 두 그릇 먹으니까 씨발 한국이랑 뭐 물가 거의 솔직히 비슷해짐. 한 그릇이 양이 적었던 거임. 그래서 쌌던 거임. 아무튼 그래서 싸긴 싼데 맛있게 먹고 있고요. 열심히 아마 돈지락도 할 것 같고 아마 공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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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부를 하지 않을까. <laughs> 그리고 교회 덕분에 약간 인맥발로 그냥 아 일자리 구하기도 그냥 교회 사람들이 그냥 공항에서 일하시는 분이 몇 분 계셔가지고 저보고 아르바이트 한번 오라고 약간 권유해 주시는 분도 있었고, 마침 저희 교회에서 제가 다니는 일본 교회 쪽에서 preschool이라는 거를 운영을 해요. 저도 잘은 모르겠지만 약간 나라랑 함께 하는 것 같은데 공익기관하고 우울증 때문에 약간 학교를 막 못 가고 약간 히키코모리였던 아이들을 위해서 졸업장을 주려고 이제, 그러니까 정식 학교는 아닌데 학교에 적응하지 못한 애들을 데리고 와서, 근데 마침 그 분야 쪽이 우울증으로 힘들어했던 애들, 그런 애들을 위해서 약간 운영하는 학교를 하신다 하시더라고. 그래서 마침 제 이야기를 듣고 어? 여기 봉사오면 어떻겠냐 약간 그런 얘기가 나와서 오 나도 너무 좋다, 내 꿈하고 너무 연관돼 있으니까. 원래 근데 좀 봉사하는 거 좋아하기도 하고, 아니 아까 컴에 동글 하나 썼을 때 아니, 헌금한다고 대단하단 말이 있더라. 지금 뭐 내 상황이 헌금할 상황이 아니긴 하지만, 근데 원래 옛날부터 뭐 모태신앙이다 보니까, 물론 신앙은 좀 비교적 최근에 생겼지만 원래 안 하긴 하고 <laughs> 원래 좋다 <laughs> 원래 안 하긴 했는데 아 그러게 갑자기 하게 됐네. 아 원래 근데 좀 많이 하, 원래 좀 하긴 했습니다. 예. 기부를 좀 했지, 기부를. 근데 제가 이런 걸 마, 말을 잘 안 해서 그렇지. 애초에 꿈부터 우울증 관련 사회문제 해결해 나가는 구성원이 되겠다는데요. 사회문제에 관심이 많은 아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영상도 지금 올리는 게 아닐까. <laughs> 이제 메인으로 갈까요? 이제 메인 어? 버학질 관련해서 <laughs> 빌드업 미쳤고.